왕이 중국 외교부장은 9일 콜롬보에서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한국에 대한 미국의 사드 배치는 반도의 방어 수요를 훨씬 초월한 것이라며 이에 대한 그 어떤 변명도 설득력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.
我们完全有理由，也有权利来质疑这一举措背后的图谋所在。那么，我们要求美国不要把自己的安全建立在别人的不安全之上，更不要以所谓的安全威胁为借口来损害别的国家的正当的安全利益。
왕 부장은 이어 한국 친구들이 사드 배치가 진정으로 한국의 안전에 유리한지, 진정으로 반도의 평화와 안정을 실현하는 데 유리한지, 반도의 핵 문제 해결에 진정 도움이 되는지를 냉정하게 생각해보기 바란다며 관련 당국이 신중하게 처사하여 큰일을 그르치지 말기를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.